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 전문 채널 다미놈입니다. 오늘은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모범택시 삼 제오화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예측 영상을 준비했어요. 지난 사 화 끝나고 다들 심장이 쿵쾅대고 계시죠? 차병진 사기꾼 잡았는데 뒤에 숨겨진 국제 조직 떡밥이 너무 커서요. 모범택시 삼 오 화 이거 진짜 미쳤을 것 같아요. 사 화 끝나고 나서 머릿속에 계속 맴돌잖아요. 그 차병진 뒤에 있던 일본 계좌, 마츠다라는 이름. 그래서 제가 이래서 사 화 다시 돌려보고 제작진 스타일까지 분석 모드 풀 가동했는데요. 이제 거의 확정급으로 나올 것 같은 오 화 흐름을 여러분한테, 친구한테 얘기하듯 편하게 풀어드릴게요. 준비됐죠? 눈 감고 따라와 보세요. 박승태가 모블레스 컴퓨터를 뒤지다 해외 송금 내역을 발견하죠. 화면에 일본어로 된 마츠다라는 이름이 딱 떠오르고 하준이가 놀라서 형 이게 뭐예요? 돈이 일본으로 계속 흘러들어가요. 그러자 장성철 대표가 서류를 내려놓고 굳은 표정으로 중얼거리듯 이건 우리가 건드리면 안 되는 놈들인데 마츠다 조직이라니. 여기서 김희성 얼굴 클로즈업 되면서 비지엠이 뚝 끊겨요. 완전 소름 돋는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이건 건드리면 안 돼. 여기서 바로 타이틀 카드 뜹니다. 예상 제목은 서울에 온 그림자 아니면 너희가 건드린 게 누군지 알아? 이 중 하나일 거예요. 시즌삼 테마에 딱 맞아요. 오프닝 끝나자마자 바로 액션으로 직행해요. 무지개 운수 본거지 주변에서 수상한 검은색 알파드 일본 밴 차량 이흥흥 슬쩍슬쩍 지나가는 장면이 나와요. 처음엔 그냥 배경처럼 보이지만 고은이가 혼자 택시를 몰고 출발하다가 뭐야 이 차 계속 따라오네 하면서 핸들 쥐는 손에 힘 들어가고 여기서부터 본격 서울 추격전 스타트. 강변북로에서 시작해서 올림픽대로로 이어지네요. 알파드가 고은이 택시를 들이받으려 하고 고은이가 젠장하면서 핸들 꺾어요. 도기가 무전으로 소식 듣고 바로 달려오면서 고은아 버텨, 내가 간다. 추격 중에 알파드에서 일본 조직원들이 창문 열고 총 쏘는 장면도 나올 수 있어요. 시즌삼 글로벌 스케일을 강조하고 있으니까요. 도기가 도착해서 알파드를 들이받고 격투 시작. 이제훈의 액션씬이 제대로 터지죠. 니들 사람 잘못 건드렸어. 이 장면에서 새 빌런 등장 확정입니다. 장르물 베테랑 빌런 음문석 배우님이 마츠다 조직의 한국 지부장으로 등장할지 아직은 모르지만 차 안에서 김도기 네 놈을 기다렸다 이런 대사 치며 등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 추격 끝나고 잡힌 조직원 하나를 무지개 운수로 데려와 신문해요. 누가 보냈어? 마츠다냐? 하면서 압박하니 조직원이 피식 웃으며 이미 늦었어. 그 여자에 있어 처음부터 우리 미끼였는데 네 놈들이 구한 게 함정이었어. 이 대사 딱 나오면 시청자들 헉 소리 날 거예요. 이서가 정말 배신자일까? 아니면 bluffing일까? 이 떡밥이 오 화 내내 맴돌아요. 클라이맥스는 본거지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다들 지쳐서 회의하는데 갑자기 창문 쪽에서 그림자 움직임. 누구야? 하면서 총 꺼내고 침투 시도하는 킬러와 소규모 전투. 그리고 오 화 진짜 클라이맥스. 마지막 삼 분 엔딩. 밤늦게 무지개 운수차고로 돌아온 팀이 문 열고 들어가는데 불이 이미 켜져 있어요. 하준이가 우리 나갈 때 불 껐는데 하면서 모두 긴장하고 카메라가 천천히 차고 안쪽으로 이동하죠. 누군가 앉아있는 실루엣, 도기가 누구냐 하면서 다가가면 그놈이 천천히 돌아서면서 일본 마츠다의 오른팔이 등장하죠. 김도기 씨 드디어 만나는군요. 게임 시작이야. 화면 블랙아웃 되면서 다음화 예고 클립 살짝. 이 엔딩 나오면 시청률 십삼, 십사 퍼센트 폭발할 거예요. 장담합니다. 자, 어때요? 이 오화로 국내 에피 끝나고 진짜 글로벌 전쟁 시작될 거예요. 이서 미끼설, 본고지 위기, 마츠다 조직 상륙 다 세밀하게 짜봤어요. 실제 방송 보고 제가 맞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맞았어. 반전 틀렸네 뭐든 좋아요. 금요일 밤 열 시 본방사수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 화 끝나고 다시 올게요. 안녕.